예.
많이 맥혔어요?
그, 아니, 봐야 돼요, 또. 이, 이, 이거 보세요. 이 빨간 거 있잖아요. 네.
예.
빨간 거 있죠, 이게.
예.
이게 지금 뚫고 나간 거거든. 저까지 뚫렸어요.
어,
요게 이쪽으로 보시면 돼. 여기서 저까지 뚫고, 여기서 여기서까지 뚫고 다 뚫었어요.
어, 어,
그래서 이따가 여기서 여기 이렇게 함, 이쪽 끝에서 합류돼 가지고 이쪽으로 나온 거거든. 그리고 요게 따보니까 이게 있는 게는 우수관.
음.
저 위에서 내려오는 우수관들 옥상에서 요거는 하수구. 여기 있는 건 하수구예요. 이건 우...
여기도 그러면은 저쪽에, 저쪽에 이 라인가 이 라인이거든요, 여기가.
그, 그 라인들이
이리 다 와가지고서 저쪽 나가는 거예요, 여기가.
그렇죠. 그렇게 이쪽 입구에서 막히니까 다 같이 이렇게 소제구 쪽에서 안 좋은 데가 넘친 거야.
어. 여기, 여기 엘보에서는 저 그냥 있다가 이제 못 나가니까 이제.
예, 예. 그래서 이쪽도 지금 저 물을 아파트 물을 좀 틀어주면 좋은데 이쪽은 예전에 제가 고압을 한번 했다고 이쪽으로 더.
어. 아니, 여기서, 여기서 했었어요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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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예, 여기, 여기서 떨어지는 이유가 저기 입구에서 막히니까 떨어진 거거든.
여기 파마 여기 뚜껑에서.
예.
내가 조금 조이긴 조였는데, 근데 여기.
아, 괜찮아요. 물만 잘 내려가면 상관없어요. 일단은 그렇게 됐고, 여기도 입구 쪽이, 입구가 좀 많이 막혔던 거야.
아, 여기서 저쪽으로 다 나가니까.
예, 이게 이쪽으로 모여서 돌아서 이쪽, 이쪽 끝으로 돌아가지고 이리 돌아서 이쪽으로 해서 마지막으로 나간 거예요.
예. 그래서 알겠어요. 여기, 여기가, 여기가 엘보가, 그게 그렇게 주 메인이구만, 여기서 모였다가 다 나가니까.
예. 다 모인 게 막힌 구간이 이 구간.
어.
이 구간에서 이 구간, 이 구간에서 바깥에서 입구까지 구간이 막힌 거예요. 오케이, 오케이.
뭐 있어요?
어, 어, 그러면 돼.
이렇게 줘야 돼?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이제 커피 먹고, 커피 먹고. 쪼이는 거 아니야? 안 쪼여. 그거 안 쓸 거야, 그거는.
안 쓰래?
응. 청소할 거야. 일단 그거, 그거든. 한쪽으로 빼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살짝. 살짝 이쪽으로. 이쪽에 놔두면 돼. 커피 먹고.
조금 더 내려와야 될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음, 물 잘 나오네. 오케이. 됐어. 마무리했습니다. 까지 다.